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맛있어지는 채소가 있죠. 바로 무입니다. 무는 비타민씨, 각종 미네랄, 소화를 돕는 요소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생무는 옛날부터 천연소화제로 사용되어질 정도로 큰 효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무가 우리나라에서 재배되기 시작한 게 무려 삼국시대부터라고 하는데요. 무의 효능에 관해서는 동의보감에도 등장합니다. 무는 소화를 돕는 효능 이외에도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의 흡수 억제에 도움이 되고 시니그린 성분은 기관지를 보호해 기침이나 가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더불어 무에 포함된 비타민씨, 에이, 비 등은 노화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생무를 먹을 때 느껴지는 알싸한 매운맛이 바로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항산화 성분으로 우리 몸의 독소를 해독하고 신진대사 활성화에 도움을 주어 암을 비롯한 질병 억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항암 효과에 좋은 글루코시놀레이트는 무를 파종한 후 육십 일 뒤부터 가장 많이 생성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칼슘, 칼륨, 단백질과 탄수화물 등 각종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죠. 무는 구십사 퍼센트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탁월한 식재료입니다. 무를 고를 때는 무에 붙은 무청의 단면이 생생한 것을 고르는 게 좋은데요. 마트에서 파는 무는 무청이 없는 경우도 많죠. 이럴 때는 무의 크기가 큰 것보다는 뿌리 쪽이 통통하고 겉이 매끈하고 단단하며 상처가 적은 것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또한 잔뿌리가 많지 않은 것을 고르도록 하고 초록색 부분이 넓을수록 맛이 좋으며 반대로 쪼개지거나 휜 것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무를 먹을 때는 겉껍질에 영양소가 많기 때문에 같이 섭취하는 게 좋고 요리할 때 고등어와 함께 조리해 먹는다면 보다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무는 고등어의 비린내를 줄이고 생선에 부족한 비타민과 같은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더불어 배추 또는 꿀과의 궁합도 좋아 함께 섭취하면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무는 열을 가하면 일부 영양소가 손실되는데 바로 소화효소인 다이스타아제라는 성분입니다. 소화 기능을 돕기 위해 무를 섭취하고 싶다면 깨끗이 세척해서 생으로 먹는 게 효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는 부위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단맛이 강한 윗부분은 동치미나 무채 등에 활용하고 단단한 가운데 부분은 뭇국, 조림 등에 활용하고 더불어 매운맛이 강한 끝 부분도 열을 가하는 볶음 등의 요리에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